네, 오늘 함께 읽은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가지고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드린 기도, 그 기도의 맥락 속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15절부터 23절까지 이어지는 이 전체 문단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 번째, 바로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심으로써 생겨나게 된 소망, 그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입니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말은 유업 또는 유산 또는 상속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베풀어 주시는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부요한지를 알게 해달라라고 두 번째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도 강력한 능력을 베풀어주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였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시고 모든 권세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크신 능력을 베푸신 결과로 일어난 위대하고도 권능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이러한 능력이 바로 믿는 우리에게 베풀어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기를 기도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이러한 기도의 흐름 가운데 있는데, 오늘 우리는 이 중에서도 특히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는 진리에 더욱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믿음과 어떤 순종을 요구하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라는 것은 몸이 머리로부터 생명을 공급받듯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향해서 모든 은혜와 생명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께서 채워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읽은 23절에서 교회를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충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 다시 말해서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충만하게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가 정말 교회다워지고 교회가 정말 살아나고 교회가 정말 영광스러워지는 그런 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순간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자신의 교회에 풍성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죄인을 거듭나게 하시고 믿음과 회심을 주시고 죄 용서와 자녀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신의 의와 거룩함과 능력을 나누어 주시고 영생의 복락을 받아 누리도록 이러한 모든 은총을 지금도 교회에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신자들에게 각종 은사를 분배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이 교회의 직분을 허락하시고 직분자를 세우시고 교회가 든든하게 자라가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그냥 하늘로 승천하셔서 가만히 쉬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다 이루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할 거 없으니까 앉아서 쉬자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승천하셔서 저 천상에서의 사역을 계속 수행하고 계시며 자신의 교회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끊임없이 공급하시고 여전히 세상 곳곳에 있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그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교회에 가입되게 하시고 이 교회 안에서 풍성한 영적인 생명과 힘과 능력을 공급하시는 일에 여전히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이처럼 풍성한 은혜와 은사를 교회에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교회의 머리로서 이 교회에 필요한 모든 생명과 힘을 공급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 하나님이 정해주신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해주신 은혜의 방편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말씀이란 우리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성경 읽고 묵상하는 것을 가리키기보다는 거룩한 복음의 강설, 바로 설교를 가리키는 겁니다. 물론 혼자서 말씀 읽고 묵상하는 것도 얼마든지 은혜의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공적으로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은 바로 거룩한 복음의 강설, 바로 설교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설교와 성례와 기도에 부지런히 참여함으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더욱 충만히 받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자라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2장 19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라고 있습니까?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는 각자 도생으로 각각 개인으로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몸으로서, 한 몸으로서 함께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누군가에게 마디와 힘줄이 되어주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세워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건물이 아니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의 모임이고 신자들의 공동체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바로 교회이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함께 성장하고 자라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으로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공급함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힘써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의 두 번째 의미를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우리의 몸이 머리의 지시와 명령과 통제를 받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교회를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말씀과 성령으로 교회를 다스리는 교회의 왕이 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왕이심을 믿으십니까? 하지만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많은 이들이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권위를 위협하고 빼앗으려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는 로마 가톨릭의 교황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로마 가톨릭에서는 교황을 가리켜서 교회의 머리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들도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신 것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란 걸 인정하지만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머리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머리. 하지만 교황은 눈에 보이는 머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교황이 지상에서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합니다. 아니, 아예 그냥 교황을 가리켜서 지상에 있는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는 그리스도가 머리로 계시고 지상에는 교황이 머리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히 그리스도의 권위와 통치에 반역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교황은 자신을 지상에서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권위를 지상에 있는 그 누구에게도 양도하거나 이양하거나 넘겨주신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다스리실 때 직분자를 사용하십니다. 직분자를 통해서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 직분자는 그리스도께서 다스릴 때 사용하시는 수단과 도구일 뿐이지 결코 그들에게 독자적인 권세가 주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나 그리스도 한 분만이 교회의 유일한 통치자이시고 교회의 주인이시고 교회의 머리로 남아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더불어 우리는 로마 가톨릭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셔서 이 땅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 지상에는 또 다른 교회의 머리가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안 계시잖아요. 하늘로 올라가셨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머리 하시고 이 땅에는 교황을 세워서 머리 만들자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인성으로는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하늘로 승천하셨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지상에 있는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시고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신성과 은혜와 위엄과 성령으로는 여전히 오늘도 이 지상에 있는 우리 교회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지상에 별도의 머리가 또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도 교회의 머리이시고 이 지상에서도 교회의 유일한 머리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온 교회의 유일한 왕이시고 머리가 되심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로마 가톨릭과 교황 이야기를 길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의 이러한 잘못된 생각들과 오류가 물론 정도에 있어서는 좀 다를지라도 본질적으로 동일한 오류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침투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어느 노회에서 목사 후보생 면접을 볼 때 심사하는 장로가 이제 그 장로님이 목사 후보생한테 이제 면접을 보면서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 후보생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 대답을 들은 장로는 바로 정색을 하고 곧바로 약간 화가 난 듯한 말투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가 아닙니다. 교회의 주인은 장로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담임 목사는 어쨌든 임지가 바뀐다는 거죠. 장로는 계속 그 교회에서 장로하니까 목사보다 장로가 주인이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교직자에 대한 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도 목사도 교회의 주인이 아니다. 바로 우리 성도들이 교회의 주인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아주 민주적인 생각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이 어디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죠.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것처럼 교회의 주권이 성도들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손으로 뽑은 저 직분자들 우리 원하는 대로 다 해줘야 돼. 심지어 이런 생각을 가지기도 하겠죠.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든 생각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결코 합당한 생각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장로도 아니고 목사도 아니고 오직 교회를 가리켜서 내 교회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물론 우리 교회의 장로 정치에 보면 민주적인 요소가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의 주권이 성도들로부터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의 모든 주권과 권세는 그리스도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서 하는 여러 가지 그 어떤 직임이나 직무나 직책이나 직분과 사역도 절대 그리스도로부터 분리된 독자적 권세를 행사할 수는 없는 것이고, 언제나 그리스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그리스도의 통치에 엎드리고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봉사직으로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봉사의 직분으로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통치가, 그분의 다스림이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온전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그 영광스러운 나라가 이 교회 가운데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의학적으로 말해본다면 그것은 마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리는 명령하는데 그 머리가 보내는 신호가 근육에 도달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머리는 명령하는데 몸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마비 상태입니다. 또 반대로 머리의 지시와 상관없이 머리는 아무 명령과 지시를 내린 적 없는데 몸이 비정상적으로 제멋대로 움직이면 그것은 의학적으로 말해본다면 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설명이 정확한 의학적 지식을 반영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분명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돌아보고 돌아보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 몸된 교회가, 우리들이 마비 상태에 있진 않습니까?
발작 상태에 있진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통치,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우리 교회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고 나타나고 성취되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길지 않죠? 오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두 가지 의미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몸이 머리로부터 생명을 공급받듯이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에 충만한 은혜와 생명을 항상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가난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외적으로 볼 때는 가난하고 빈약하고 연약해 보여도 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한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이 교회에 충만한 은혜와 부요한 영생의 복락을 또 은사와 직분과 온갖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합니다. 이 교회의 중생하심과 회심과 구원과 영생과 은사와 직분, 이 교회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머리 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를 받기 위해 설교와 성례와 기도라는 은혜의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할 의무가 있으며 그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함께 자라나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머리의 지시를 따라 몸이 움직이듯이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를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것이죠. 오직 그리스도만이 영원토록 유일한 교회의 머리이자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히 그리스도께만 복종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분의 통치에 순복해야 합니다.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 직무와 직분, 생활과 교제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분의 뜻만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히 우리 교회가 중대한 변화를 겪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더욱더 이러한 진리를 다시금 붙들고 묵상할 필요를 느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고 교회를 다스리시는 머리가 되신다는 이 진리를 다시 한번 우리 가슴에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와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그 마음을 우리가 더 깊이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 언젠가 아담이 하와를 향해서 불렀던 그 노래 있지 않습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는 그 노래를 신랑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불러주십니다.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됩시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그분의 장성한 분량까지 함께 자라납시다.
그리스도께 복종하며 그분의 통치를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세워갑시다. 교회가 아직 많이 연약하고 흠이 많고 심지어 때로는 발작과 마비의 증세를 보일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사신 이 교회를 티나 주름 잡힌 것 없이 온전히 거룩하며 영광스럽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소망을 붙들고 또 우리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붙들고 우리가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좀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죄와 비참함 가운데 영원한 형벌과 진노 가운데 놓여있던 우리들을 영원 전부터 창세 전부터 택하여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하셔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교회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참 교회됨을 누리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분을 언제나 신뢰하게 하시고 그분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시고 그분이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신실하게 이 교회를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교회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공급하심을 믿고 그리스도를 신뢰케 하시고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리고 통치하심을 우리가 굳게 믿고 그 다스림에 철저히 복종하고 우리 교회가 예배드리는 것, 사역하고 직무와 직책을 하고 여러 가지 생활과 교제를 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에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통치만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교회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고 영광스럽게 찬란하게 드러나는 그러한 복된 우리 영광스러운 우리 부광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불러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쫓아 주님의 그 부르심을 쫓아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복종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 교회의 머리 되신 교회의 왕이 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붙들며 그 말씀에 복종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교만을 다 내려놓고 이 교회 가운데 그리스도의 통치만이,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온전히 실현되고 드러나는 하나님 그러한 은혜가, 하나님 그러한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가 지금 하나님 참 이 중요한 중대한 변화의 시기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이 시기에 더욱더 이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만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통치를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 하나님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의 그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하며 함께 자라고 장성한 분량까지 서로 돕고 협력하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어 함께 힘써 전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그리스도를 반하여 일어나는 어떤 것도 다 무너뜨리시고 오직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그리스도께 엎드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모두 마치신 뒤 하늘로 승천하시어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실 뿐 아니라 자신의 몸된 교회, 또 신부라 부르시는 주님이 피로 사신 이 교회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붙드시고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모든 은사와 은혜를 베풀고 계시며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더 사랑하게 하시며 이 교회 안에서 베푸시는 그 영원한 복락과 영생의 은혜를 더 충만히 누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온전히 복종함으로 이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와 사역과 어떤 직무와 직책과 여러 가지 생활과 교제하는 그 모든 순간 가운데 오직 그리스도의 통치와 그리스도의 뜻만이 이루어지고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 하나님 나라의 그 찬란함이 이 교회 가운데 누려지고 만져지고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은 은혜롭죠? 귀에 쏙쏙 들어오게 얼마나 짧은 시간에 말씀을 주시는지. 이제 안수 받기 전에 마지막 강도 말씀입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특별 광고 드리고, 이제 담임 5대 담임 목사가 이제 노회 절차를 밟아서 이제 부임 설교를 10월 13일 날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2주간 약간 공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재직들하고 우리 식구들은 2주간 좀 새벽에 특별히 나와서 좀 기도도 하시고, 또 그 다음 주간에는 또 기도의 11조니까 특별히 깨어서 기도하시면, 다음 주에 영상 광고로 인사하시고 그 다음 주 노회가 끝나면 바로 부임 설교하시면서 사역하게 됩니다. 끝까지 깨어 기도하시는 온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몸된 머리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서로 연락하고 상합해서 함께 지어져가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소원하는 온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한 주간의 아버지여 승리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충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키마 영감 있었죠? 오늘 평소보다 10배나 잘한 것 같아요. 예. 예. 서로 좌우로 인사하시고 한 주간 승리하십시다. 인사하십시다. 승리하십시다.